이 스냅시드는 쉽게 설명드리면 포토샵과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쉽게 이야기 편하게는. 그래서 사진을 보정하고 좀 사진을 좀 더 완성도를 높이는 그런 앱이라 보시면 됩니다. 우선은 스냅시드를 설치를 해야겠죠. 자, 플레이스토어를 누르시고 검색에서 검색, 검색에 스냅시드, 예, 돋보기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설치를 누르시고요. 이 스냅시드는 아이폰이나 안드로이드 폰 다 지원되니까요. 사용 방법 배우시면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뭐 다양한 비슷한 사진을 보정하는 여러 가지 앱이 있는데 가장 강력하게 추천드릴 만한 앱이 바로 이 스냅시드입니다. 자, 홈 버튼 누르고요. 설치가 됐습니다. 스냅시드를 바로 들어가면 좋겠지만 들어가기 이전에 먼저 사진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진을 작업하기 위한 앱이기 때문에 먼저 사진을 열어봐야겠죠. 갤러리를 누르시고 제가 어제 찍어 놓은 사진 하나 있습니다. 자, 이 사진 어, 어제 십삼 일날 찍어 놓은 사진인데요. 자, 이 사진을 스냅시드로 이렇게 연 상태에서 가져가면 상당히 편리할 텐데 아직 삼성 개발진에서는 기능을 안 넣어주고 있네요. 이게 엘지폰은 되는데요. 이, 이렇게 사진 연 상태에서 오른쪽 위에 옵션 더보기를 누르면 여러 가지가 나오잖아요. 이렇게 메뉴가요. 그런데 에, 그닥 많이 쓸 메뉴들이 아닙니다. 이쪽에 있는 건요. 어, 이거를 차라리 여기에 어, 연관 앱을 설정해서 그쪽으로 데리고 갈 수 있도록 하는 앱이 하나 있으면 좋겠습니다. 상세 정보 한번 볼까요? 예, 어제 찍었고 위치는 이, 이 정도 위치에서 찍었다고 다 나오죠, 정보가요. 예. 자, 그러면 이 사진을 여기서 데려갈 수 없기 때문에 결국 스냅시드를 열어서 실행을 시켜 가지고 이 사진을 불러와야 됩니다. 자, 스냅시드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전에 설치된 스냅시드가 여기 있죠. 자, 스냅시드를 터치하고요. 어, 사진을 열려면 아무 곳이나 탭하세요. 예, 그냥 누르면 됩니다. 허용해 주시고, 그러면 갤러리 누르시고요. 여기에 카메라. 그럼 이 사진이 열렸죠. 자, 이 사진을 사진을 선택을 합니다. 그럼 불러옵니다. 이렇게요. 자, 이렇게 불러왔어요. 그러면 보시면 이쪽에 스타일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도구가 있고 내보내기가 있습니다. 터치 한 번으로 사진을 바꾸고 싶다 할 때는 이 스타일을 이용하는 거고요. 이건 말 그대로 인공지능이에요. 에이아이가 미리 세팅된 값을 사진에 덮어주는 거죠. 적용시켜주는 거죠. 그 다음에 사진 작가들에게 많이, 그리고 오늘도 저희가 심도 있게 다룰 부분은 바로 이 도구입니다. 도구를 사용을 하는 거를 중점적으로 배워보겠습니다. 자, 도구를 먼저 누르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다양한 메뉴가 나옵니다. 메뉴는 밑에도 더 있습니다. 손으로 이렇게 올려보시면 여러 가지가 메뉴가 있죠. 자, 이 중에서 뭐 다양한 메뉴가 있지만 사진가들에게 꼭 필요한 메뉴는 바로 이 기본 보정, 그 다음에 자르기, 그 다음에 원근 왜곡, 이것도 상당히 유용합니다. 화이트 밸런스도 좀 틀려진 경우에는 봐야겠죠. 그리고 부분 보정, 잡티 제거도 많이 쓸 거고요. 회전, 뭐 사진 회전은 뭐 그닥 많이 쓰지 않을 겁니다. 자, 이 정도 하고, 그리고 내려보면 음, 인물 사진을 많이 찍으신 분들에게 좋은 것이 바로 이 인물 사진, 요 부분 상당히 괜찮죠. 그 다음에 아웃포커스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작품을 좀 더 근사하게 만드는 비네트, 이 정도가 보통 사진가들이 많이 사용하는 거고요. 그 외의 것들은 시간 될 때 한 번씩 눌러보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몇 번만 만져보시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사진을, 도구를 선택하기 이전에, 자, 보시면 이 사진에서 내가 무엇을 할 건지를 먼저 상상을 해야 될 겁니다. 작품이 완성된 거를 미리 머릿속에 그려놓고 거기에 맞춰서 작업을 하셔야지, 그냥 무턱대고 도구를 이용하시면 원치 않은 결과물이 나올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사진에서 위쪽 전주가 좀 보이죠? 전주. 요 전주 없애야 될 거고, 그리고 구름도 여기 이만큼 위쪽으로는 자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진을 먼저 잘라내고서, 이 장면을 찍게 된 계기는 바로 요 구름이었습니다. 이 구름이 너무 이뻐 보여 가지고 그래서 촬영한 사진이거든요. 그래서 이 구름이 좀 강조되도록 그렇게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구에서 우선 잘라야겠죠. 자르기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위쪽에 구름을 조금 내려주고요. 이쪽에 전주는 사라질 만큼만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오른쪽 아래 V 표시, 체크 표시 보이죠? 예, 누르시면 적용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도구를 눌러서 기본 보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본 보정. 자, 화면에서 그냥 아무데나 터치한 다음에 음, 손가락을 움직여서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이면 이런 메뉴가 나옵니다. 메뉴 종류가 많이 있죠. 파란색으로 된 부분이 선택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분위기를 선택하고 들어오면 위쪽에, 위쪽에 분위기라는 글씨가 보이죠. 자, 위아래 이건 메뉴 선택이고요. 그 다음에 하단, 이 그림의 하단 쪽에다 손가락을 대시고 좌우로 움직여 보시면 이렇게 사진이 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예. 이렇게 보이죠? 그래서 자, 분위기를 플러스 쪽으로 놓으면 구름이 더 돋보이죠. 파란색이 살아나면서 자, 이렇게 살려주고 손을 뗍니다. 자, 여기에서 한번 보실 거는 구름이 이제 조금 더 아까보다 더 많이 보여졌죠. 그 다음에 또 손가락을 눌러 가지고 이렇게 여러 가지 메뉴가 있는데, 저는 이제 뭐 할 거냐면 하이라이트 부분, 흰색 부분을 자, 우측으로 가면 밝아지고 왼쪽으로 가면 어두워집니다. 그래서 날아갔던 하이라이트 부분 좀 더 살려줄 겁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에 음영이 있습니다. 음영은 말 그대로 어두운 쪽 영역을 말하는 겁니다. 선택하고요. 어두운 쪽을 오른쪽으로 가면 더 밝아집니다. 밝아지면 안 될 것 같죠? 구름이 에, 시선이 가야 되는데, 그래서 반대로 더 어두운 걸 어둡게 처리할 겁니다. 그래서 예, 이렇게 산 쪽에 수분 어둡게 처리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또 눌러서 따뜻함 있죠? 따뜻함은 쪽과 오른쪽 왔다 갔다 해보시면 색온도라는 걸 대부분 알 수 있을 겁니다. 예, 별도의 메뉴에 화이트 밸런스가 있는데 여기에서도 조금 예, 값을 넣어줄 수 있습니다. 자, 저는 이 정도 따뜻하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볼까요? 안 한 게 뭐 있나? 채도를 안 했네요. 채도. 다시 채도를 선택을 하고 올리면 색이 좀 더 올라가죠. 채도가 올라가는 게 보이죠? 자, 내리면 흑백 사진이 되는 거죠. 자, 채도를 네, 올려줬습니다. 그 다음에는 대비를 좀 넣어 볼게요. 대비. 자, 대비 넣, 많이 넣었을 때, 흐리게 했을 때, 뭐든지 이 직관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과하지 않게 이 정도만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밝기를 한번 올려볼까요? 자, 올리고 내리고. 저는 무작정 올리는 것보다는 구름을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 정도, 네, 오히려 내렸습니다. 너무 내린 것 같은데요. 조금 올려볼까요? 네, 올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 있는 모든 메뉴의 값이 이렇게 들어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기본 보정 단계가 끝났습니다. 오른쪽 아래 체크를 눌러봅니다. 자, 좀 전에 값이 이제 적용된 사진이고요. 이 사진을 손가락으로 뚝 누르고 있으면 원 상태가 나옵니다. 하기 전의 상태가 띄면 보정 후, 보정 전, 보정 후 이렇게 바뀝니다. 자, 그 다음은 무엇을 한번 해볼까요? 구름의 하얀 부분이 좀 지웠으면 좋겠습니다. 그 부분을. 자, 이럴 때는 손가락 두 개가 필요합니다. 두 개로, 손가락 두 개로 사진을 이런 식으로 확대를 합니다. 계속 커집니다. 많이 커지죠. 그리고 보시면 여기 요 네모난 박스가 하나 생겼죠. 이렇게요. 이 박스 안에 파란색 보이죠? 파란색. 이게 내비게이션입니다. 얘만 잡고 손가락을 움직이면 이 사진을 위치를 찾아갈 수 있고요. 한번 해볼까요? 자, 요거 잡고 이렇게 돌리면 위치를 갑니다. 그대로 이렇게 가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는 손가락 두 개를 잡고 화면을 잡고서 이렇게 움직여도 됩니다. 두 개가 동시에 닿아야 됩니다. 그러면 제가 아까 하고자 했던 곳이 하늘 쪽이었죠. 여기 하얀데 여기를 한번 이 주변 색처럼 어둡게 한번 도구를 누르고 어, 잡티 제거가 있습니다. 잡티의 의미는 밝은 데에 점 하나 있으면 그 잡티죠. 또 반대로 검은 배경에 흰 점이 있으면 그것도 잡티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요 흰색을 좀 없앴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잡 누르고서 이렇게 드래그를 합니다. 손 띄면 사라졌죠. 자, 다시 이제 이쪽 옆에다 한번 가볼게요. 여기도 너무 밝아요. 그래서 이 밝은 영역만 이렇게, 예, 사라졌죠. 자, 줄여볼까요 한번? 예, 줄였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하얀 구름, 작은 구름들이 좀 몇 개 있네요. 자, 이것도 이렇게 사라지고 사라졌습니다. 자, 이쪽도 사라졌어요. 자, 좀 이제 된 것 같은데요. 예, 원하는 대로 됐습니다. 이 전부대는 분리되어 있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 되어 있는 경우는 사실 지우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자, 어떻게 됐냐면 이렇게 내려가면 밑에와 만나서 이렇게 경계들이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런 데는 사실은 힘들어요. 자, 이거 좀 전에 한 거 되돌리는 거는 밑에 되돌리기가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예, 실행 취소됐죠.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다 줄어들면 이 내비게이션 창은 사라집니다. 자, 여기서 됐고요. 자, 체크. 자, 이번에는 이 사진의 분위기, 가장자리 분위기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도구를 누르고요. 밑에 쪽 내려가면 비네트라는 게 있습니다. 비네트. 이 비네트를 터치합니다. 자, 비네트 지금 가운데 이 파란 점이 보이시죠? 얘가 중심입니다. 중심. 얘는 터치해서 움직이면 이게 돌아다닐 수 있어요. 원하는 대로. 자, 돌아다닐 때 기본적으로 지금 부여된 값에 의해서 사진이 변하는 걸 볼 수 있죠. 저는 이 구름을 살릴 거니까 구름 쪽에다 놓고요. 손가락 두 개로 이렇게 원을 키웠다 줄였다 할 수 있어요. 뭐를 말하냐면 센터 크기인데 에, 범위를 말하는 겁니다. 자, 이 정도 구름만 정했습니다. 그리고 화면을 터치한 다음에 외부 밝기 올리면 내부 밝기 나오죠. 자, 외부 밝기를 낮춰 보겠습니다. 자, 구름을 중심으로 가장자리 이렇게 어두워지죠. 자, 너무 어두워지면 이상하죠. 그래서 조금만, 한 듯 안 한 듯 저는 조금만 할 겁니다. 이 정도만 됐습니다. 내부 밝기는 뭐냐면 말 그대로 안쪽이에요. 올리면 밝아지는데 여기서는 구름 디테일이 다 날아갈 수 있으니까 이 정, 이 정도만 굳이 안 해도 됩니다. 여기는. 예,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했어요, 오히려. 자, 체크. 또 한번 눌러볼까요? 자, 원본. 자, 여기까지 이렇게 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 에, 사진을 한번 다시 한번 보니까 이쪽 부분에 지금 밝은 데가 있어요. 그래서 이 구름이 더 밝아, 밝, 밝아서 이쪽으로 시선을 잡아당기는데 얘가 방해하는 요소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얘만, 이쪽 부위만 이제 좀 어둡게 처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구에서 이번에는 내려가지고 부분 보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누릅니다. 그래서 밑에 하단에 보면 이 플러스라는 게 보이죠? 파란색. 얘를 터치합니다. 그리고 원하는 데 가서 찍어줍니다. 자, 보세요. 터치하고 찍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나 생겼죠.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 손가락 두 개로 이렇게 누르면 범위가 나옵니다. 범위 어, 나오죠. 그래서 범위를 거기에 맞춰 가지고 이 정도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또 터치해서 자, 메뉴를 이렇게 네 가지가 나옵니다. 밝기, 대비, 채도, 구조까지 나옵니다. 자, 밝기를 좀 내려 보겠습니다. 자, 밝기를 내렸어요. 많이 내릴게요. 자, 저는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이쪽 노란색을 한번, 노란색을 색이 채도가 높으니까 이쪽을 죽이고 싶다. 그러면 이 부분 보정을 이용해서 할 수도 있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자, 밑에 플러스를 또 누릅니다. 누르고 원하는 부위에 가서 터치를 합니다. 또 생겼죠? 이번에는 채도를 한번 들어가 볼까요? 대신 이제 범위를 설정해 줘야겠죠? 너무 넓으니까 조금 줄여서 채도 내려보겠습니다. 자, 채도를 내리니까 노란색 부위가 좀 채도가 빠진 느낌이 드나요? 예, 예. 이렇게 채도를 뺐습니다. 자, 더 추가적으로 플러스를 누를 때마다 원하는 부위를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마치고 체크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또 원본하고 비교해 볼게요. 누르면 원본. 자, 자, 자세히 보니까 지금 이쪽에 녹색이 색이 오히려 올라온 것 같아요. 그러면 또 한번 하면 됩니다. 도구 눌러서 부분 보정 누르시고 플러스 눌러서 예, 여기 선택하고요. 됐죠? 자, 밝기를 내려주고 채도를 내려줍니다. 여기까지는 됐고요. 체크. 어, 사라졌죠? 예, 됐습니다. 자, 이렇게 작업을 한번 해봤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작업한 거를 한번 봐야겠죠. 어떻게 했는지. 쪽에 보시면 에, 지금까지 작업 과정을 다 볼 수 있는 메뉴가 나옵니다. 수정 단계 보기 누르면 이런 식으로 단계별로 나옵니다. 그래서 누를 때마다 사진이 어떻게 변했나를 한 번씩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 됐죠? 자, 이렇게 해서 나는 이거 하기 전에 여기가 마음에 들면 여기서 저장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마음에 들면 여기서 하면 됩니다. 자, 원본. 자, 여기까지 해서 뒤로 가기 누르고요. 다 된 사진을 이제는 저장을 해야겠죠. 밑에 보면 내보내기 있습니다. 내보내기를 누르고 저장을 누르면 이 사진은 이렇게 해서 저장이 됐다고 나옵니다. 보기 한번 눌러볼까요? 어, 사라졌네요. 그럼 어디에 있을까요? 홈 버튼 눌러서 갤러리에 가보면 앨범이 하나 생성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new라는 게 떴어요. 여기요. 스냅시드 눌러보시면 좀 전에 작업한 사진이 이렇게 예, 완성돼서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스냅시드에 대해서 실제 사진을 가지고 한번 작업을 해봤습니다.